쏜곳 안전. 어, 와! 안 안전. 아우, 요격이 발동했는데 왜 고막이 터질라 그러니? <clears throat> 고래수. 자, 쏜곳 안전. 어, 와! 안 안전. 쏜 곳은 안전하지 않았다. 아니 몬스터도 해당 방, 어, 뭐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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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오, 오, 오? 오? 쌈을 만들어 버렸어. 저거 뭐냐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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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그거 먹는 거 있잖아요. 실타래가, 실타래 뭐지 그 이름이? 뭔 타래인데 이름이? 꿀타래. 실시간으로 꿀타래를 만들어버리네. 대뇌강충을 잡으면 마비함정을 줍니다. 얘 날 때리네, 이 자식. 줄래? 어, 걸리네.
그냥 범위 기절 공격으로.
그러게요.
성관업.
그러게 말입니다. 에프피에스 게임에서는 섬광 뒤돌면 안 맞았는데 그거랑 헷갈린 건가 내가?
난 이렇게 살아왔는데.
어? 저건가? 아, 세크레트 저리 꺼져봐, 씨. 뭐 이렇게 시야를 가려대. 아, 좀 꺼져봐, 세크레트, 씨. 어, 물었다. 아, 세크레트 좀 <laughs> 꺼져봐. 시야 가려. 이거 오징어 같은데 생긴 게? 갑오징어 아닌가?
아니, 시야 가리는 거 꼴받네 이거 진짜. <laughs> 그러니까 세크레트 투명 기능 주든지 아니면 주차 기능을 주든지, 여기 너 여기서 기다려 하는 거 부를 때까지. 왜 졸졸 쫓아다니면서 귀찮게 하는 거야. 낚시를 하면은 좀 저리 가 있으라고. 뭐 얻어먹을 거 없나 이렇게 옆에서 바짝 붙어갖고 방해하지 말고. 좋았어. 야, 오징어다. 맞네, 오징어.